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희가 물병세우기 컨텐츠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근데 전원이 다 성공해야 돼요. 제가 성공하고 이제 다른 앞에 있는 친구가 못하면 다시 저로 돌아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리셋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잘해야 되는 겁니다. 일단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가위바위보 하시죠.
갑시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
네, 꼴등. 가위바위보.
오케이, 나이스.
자, 민규씨가 첫 번째로 하시면 되고요.
1, 2, 3.
자, 일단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.
만규씨고요.
두 번째가 만규씨구나. 예, 그러면 만규씨의 물이 이거죠.
예, 자, 이겁니다.
한 번에 성공하시면 참 좋겠습니다.
야, 내 거는 건.
하나, 둘, 셋. 우와!
Easy. Yeah.
자, 일단 물을, 아니, 내게 그거야.
오케이.
너게 이거야.
자, 한번 해봅시다.
자, 권승현 씨가
자, 물 좀 마시겠습니다.
그냥 벌컥벌컥에 물.
제발 성공하면 좋겠습니다.
아, 여러분 1트로 하시면 근데 재미는 없어.
자, 1, 2, 3.
아!
야, 이렇게 하지 말라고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이게 스냅이 있어야 됩니다.
다시 만규, 다시 만규.
되겠냐?
되겠냐, 나 진짜. 자,
스냅, 스냅, 스냅,
<laughs>
스냅.
오! 자, 다시 권승현 씨였습니다.
제발 진짜로.
아, 물 좀 더 먹어.
물 좀만 더 마십시다. 잘했습니다. 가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가겠습니다.
제발.
아!
아!
뭐합니까?
저기요.
이거 안 끝납니다, 오늘.
오늘 영상 이거 우리 퇴근 못하는 거?
그러니까 오늘.
야, 이거 최초로 영상 우리 한 20분 넘는 거?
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야, 오히려 그게 더 시청자들 좋은.
아니, 고수가 앞에 있으면 좀 그럽니다. 고수가 아니었네요.
고수 맞아 너? <laughs> 아니, 나는 지금 한 번도 못했어.
<laughs>
고민규는 고수가 아니었습니다.
만규입니다.
여러분, 진짜 이러면 민규예요. 우리 오늘 집 못 가겠네. 우린 희망을.
만규야.
얘들아, 미안하다.
아!
아, 네 개.
야, 권승현아, 제발.
제발.
승현이에게 모든 게 달렸어.
야, 방해하지 마.
아!
뭐해?
야!
야, 방해하지 말라고.
뭐해?
다시 리셋입니다.
좀 잘한다.
아, 너무 아깝습니다. 야, 이게 왜 안 될까요?
아, 야, 이제 감 잡았는데?
우와!
자, 승현.
아, 제발. 야, 너에게 모든 게 달렸다. 나 한 번도 못했다.
야, 권총씨. 야, 나가, 나가, 나가.
여러분, 영상 오늘 못할 것 같은데.
아이, 야, 계속 합시다, 계속 합시다. 뭐, 길어져도 뭐, 안 돼도 뭐. 알아서 합시다.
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.
야, 얘 진짜 뭐야?
우와! 너 고수야?
저 감 잡았습니다.
감사요?
감사해요.
감 잡았다고, 감. 자, 제발.
제발. 야, 너 실패하면 우리 이제.
야, 끝낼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하는 게 끝난 것
야.
야, 너 저주야?
같습니다, 지금.
너 저주지?
아니, 우리 지금 우리 삼다수의 저주야.
자,
야, 이거 아이시스야.
삼다수의 저주의 감.
3- 아니고.
그러면 이거 두 개를 빼고 백산수로 그냥 합시다.
<laughs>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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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백산수로 통일합시다.
오케이, 좋습니다.
예, 여러분, 저희 집 가야 돼서 이해 좀 해주세요.
자, 우리
이해 좀.
이해 좀, 이해 좀.
자, 박서준 형님한테 기도 한번 올리고 가겠습니다.
박서준 형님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박서준 형님.
<laughs>
이태원 클라쓰 박새로이 형님. 자, 가겠습니다.
난
1, 2, 3. 박서준 <laughs>
박서준 형님!
형님!
진짜.
형님. 오늘 우리 집 못 가?
다시!
우와!
형님, 형님! 아, 형님, 진짜.
박서준 형님.
백산수 PPL 아니고요. 뭐해?
아니, 야!
야, 다. 야, 진행자 한 번도 못했네요. 자, 자,
나 한 번도 못했어. 이거 마지막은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이야? 야, 감 잡았다며. 끝났고요.
아, 제가 1번, 그 다음에 우리 상추 씨가 2번, 마지막 우리 에이스 3번.
진행자 2번. 3번.
자, 갑니다.
아, 제발. 오!
우와!
야, 초반부터 약간 기운.
자, 민규 씨 들어주세요. 맹구 씨.
내가 할게.
자, 네. 자.
정상.
박세로이 상수씨, 제발.
오늘 첫 번째로.
자, 상추야. 넌 상추야. 자.
제발.
아! 뭐하냐? 진행자씨 뭐합니까?
죄송합니다.
다시 갑시다.
아, 진짜 아쉽다.
아쉽지도 않습니다, 사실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첫 번째가 나 왜 이렇게 높게 던집니까, 또? 아!
아, 진짜 아쉽다.
아니, 첫 번째가 약간 긴장감이 별로 안 들거든요. 왜냐면 어차피
뭐 하는 거야?
우정이 지금 그렇지!
오케이.
야, 우정이 지금 말하자마자 성공됐습니다, 지금. 가겠습니다.
갑니다.
막한다. 막한다.
와칸다 forever!
아! 야, 너 왜 이렇게 너 낮게 하냐고 하지 말라고, 너.
때려쳐, 때려쳐, 씨. <laughs> 자, 다시 갑니다. 이거 지금 몇 번째 이어지고 있습니까, 지금?
지금 한 7분 정도. 오!
야, 나 감
감 잡았네요, 감.
가만 잡았다. 아니, 내가 일발에 한번 해봐야 되나?
야, 내가 큰 산이었다가 이제 얘가 큰 산, 빅산.
자, 한번 가봅시다.
아, 진짜 낮게 하지 말라고, 정상 진짜.
뭐합니까?
다시 가봅니다. 어디로 쏩니까?
야, 너는 이제 낙이냐?
야, 니다 전에 내가 몇 번이나 성공했는데.
어디로 쏘는 겁니까?
될 리도 없어서 찍지도 않았습니다.
명중률이 좀
우리 오늘 집에 못 가? 지금 몇 시야?
지금 이거
박서준 형님.
야, 시간, 야, 잠깐만요. 여러분, 저희 다시 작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망했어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, 지금 이 친구가 먹는 이유가
물 교체, 물 교체.
이게, 아, 박서준 형님 뭐해?
이게 지금 찌그러졌어요. 절대 비하 발언 아닙니다.
네, 맞습니다. 오케이.
저는 이 페트병을 비하하는 겁니다.
야, 그러면 1번에 내가 할게. 내가 1번 할게.
제가 찍겠습니다.
오케이, 승현이가 감을 잡았으니까.
뭐야. 너 진짜 낮게 던지지 말라고. 아, 진짜, 우리 퇴근해야지. 아니, 너 낮게 하지 말라고. 아, 정상우, 진짜.
뭐합니까, 진짜.
우리 망했어?
아니야, 안 망했어. 진행자씨 힘을 내세요.
야, 우리 오늘,
야. 아이, 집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야.
야, 내가
유튜브를 하려면 이런 것도, 아이씨.
어머나. 어머나.
<laughs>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넘어졌어요.
<laughs> 지금 카메라맨이 지금 넘어졌어요.
뭐냐, 아이시스의 힘을 담아.
야, 니 성공해야 돼. 아, 상우야.
아이, 첫 바다부터 성공을 못하면 어떡하?
야, 내 물이야, 상우야.
<laughs> 야, 때려쳐, 때려쳐.
야, 물 교체.
야.
물 교체, 물 교체, 물 교체. 남은 희망.
물 마셔.
아이, 마시지 말고 그냥 그거.
마지막 물 마시자.
잠깐만요. 회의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자연에 양보하자.
야, 여러분 회의, 회의.
잠깐만, 회의.
자, 다시.
물 마시라고, 상우야.
알겠어, 알겠어. 맛있게. 아니, 자연에 양보하자. 우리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, 자연의 양보.
야, 됐어, 됐어. 그만해.
딱 됐습니다. 지금 딱 좋습니다. 야, 바로 성공 갑니다.
오!
그 다음에 상우씨.
아이시스! 나만 성공하면 민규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.
아, 진짜.
때려칩시다, 때려칩시다.
뭐해? 방금.
아니, 감 잡았다며요. 잡았다며요. 뭘 잡은 거예요? 뭘 실패를 잡은 거예요? 뭘 잡아요, 자꾸.
야, 이거 우리
촬영.
마지막으로 우리 둘이서 세 번 합시다. 이 친구는 계속 찍을 거예요.
어?
야, 네가 잘하니까 네가 두 번 하고 나 한 번 할게.
알겠습니다.
이걸로 봐주세요.
예.
한 번 하겠습니다. 어.
바로 실패. 아니, 민규가 먼저 해.
잡았어. 아, 오케이.
민규가 두 번 하는 게 나아.
오, 아니, 민규해, 민규.
오케이, 나 두 번째잖아.
아, 여러분, 이건 봐주세요. 아, 이미 봐줄 틈도 갔네.
오케이, 야.
오케이. 바로 해.
오!
우와! 야, 진짜, 원승아!
제발, 제발.
우리 오늘 퇴근하자.
방구 나올 것 같아.
야,
아니, 씨. 때려쳐, 때려쳐.
아!
아, 다시 찍어, 다시 찍어, 빨리 찍어, 빨리 찍어.
야, 우리 퇴근해야 돼!
회오리, 회오리.
야, 가자! 이상한 거 하지 마.
갔어. 우와!
오!
우와!
야,
깔끔하게 됐다, 진짜.
제발, 민규야.
빨리 찍어, 빨리 찍어. 진행자 빨리 찍어. 아까까지 잘 됐잖아, 물병아. 아, 물병아!
여러분, 죄송합니다. 여기서 우리,
아니, 끝내지 마, 끝내지 마.
할 수 있어. 오케이!
자, 첫 번째!
와, 또, 민규야, 우리, 야.
날려? 오, 날려!
아, 내가.
야, 날린다! <laughs> 날려!
친구 고마워. 고마워, 고마워. 한 친구.
다시 던져.
<laughs>
자,
저희
저.
여러분, 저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 제가 좋은 생각이 났어요.
바로 자연의 양보하는.
야, 잠깐, 잠깐.
자연에겐 비가 방금 내렸어요.
아, 저는, 이거 성공, 실패한 대신 이거 물 이거 맞겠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, 예.
예,
뿌려주세요, 위에서.
예. 지금 뿌리라고요?
진짜 맞는 거야? 아, 진짜?
그냥 뿌려요? 그냥 뿌립니다. 진짜 뿌립니다. 그러면 머리만 적게 고개 숙이세요. 좋습니까, 기분이?
아,
기분 좋습. 아니, 그걸 왜 먹습니까?
한 번만 봐주세요.
자, 그 다음에.
여러분들, 이거 다음번에 컨텐츠를 우리 셋이서 한 번 더 해야겠다.
자, 그리고 저는, 제가 그거 못했지 않습니까? 그거 날라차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박새로이 형님.
하나, 둘, 셋!
<laughs>
다 제대로 못 쳤네요. 다시 하겠습니다.
이러면 안 된다.
자, 그럼, 안녕!
예, 안녕.